이삭이 고령의 나이가 되었습니다. 눈으로 보는 것으로는 자신의 앞에 있는 자녀가 에서인지 이삭인지 식별을 할 수 없을 정도로 나이가 많게 되었고 이제 죽을 날이 가까이 왔습니다. 이삭 자신도 이제 곧 하나님께로 나아갈 것을 알게 되었고 이제는 자신이 받았던 복을 자기의 자녀에게 다시금 내려줘야 할 때가 됐음을 깨닫게 됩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임했던 복이 자신에게 임했고 자신의 때에는 아버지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밖으로 내보냈기 때문에 문제없이 자신에게 모든 복이 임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자신에게는 두 아들이 있습니다. 에서와 야곱이 있기 때문에 둘 중에 한 명 장자에게 이 모든 축복이 돌려져야 한다고 이삭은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조용히 에서를 불러서 내가 너에게 축복을 하기를 원하니 너는 나를 위해 별미를 준비하라. 그렇게 이야기를 건네게 됩니다. 은밀하게 이삭과 에서가 만나서 이 축복권이 이제 넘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을 보니까 이 사실을 리브가가 옆에서 듣게 됩니다. 그런데 리브가의 생각은 이삭과는 달랐습니다. 리브가는 장자인 에서보다 동생인 야곱이 더 축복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창세기 26장 34절과 35절 말씀을 보면 에서가 가나안 여인을 아내로 맞이했고 이것이 이삭과 리브가에게 큰 근심이 되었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삭은 믿음의 역사와는 거리가 멀고 부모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자녀입니다. 자기의 뜻과 생각대로 고집대로 살아가는 자녀입니다. 반면에 야곱은 부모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아주 곰살맞게 순종적인 자녀입니다. 그러니 리브가가 볼 때 더 사랑스러운 야곱이야말로 이 축복을 받기에 합당하다고 여긴 것입니다. 그래서 에서가 아버지의 별미를 만들기 위해서 먼저 사냥하러 간 그동안에 리브가가 야곱을 부릅니다. 그리고 그에게 자신의 모든 이야기를 전하죠. 좋은 염소 새끼 두 마리를 가져오면 내가 별미를 만들고 그 별미를 통해서 너 야곱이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는 이야기를 건네게 됩니다. 야곱으로서는 기쁜 일입니다. 형에게 죽 하나를 주고 장자권을 자기가 받아왔기 때문에 자신이 복받는 것을 야곱은 누구보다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에서 야곱은 걱정이 있습니다. 누가 봐도 목소리가 형 에서와 다르고 누가 봐도 자신은 털이 하나도 없지만 에서는 털이 많은 사람이라 사람들 사이에 털 사람이라고 불렸던 인물입니다. 누가 봐도 말하는 순간 정체가 발각되고 또 아버지가 자신의 몸을 만지는 순간 자신의 정체가 탄로나면 오히려 저주를 받을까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오늘 본문 11절과 12절에 나와 있습니다. 야곱이 그 어머니 리브가에게 이르되 내 형 에서는 털이 많은 사람이요 나는 매끈매끈한 사람인즉 아버지께서 나를 만지실진대 내가 아버지의 눈에 속이는 자로 보일지라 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을까 하나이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두려움을 어머니 리브가에게 전하지요. 마음속에 망설임이 있는 것입니다. 내가 장자권은 받았지만 정말 축복을 받겠다고 하다가 이거 발각되면 도리어 큰 저주를 받는 불행한 인생이 되는 것은 아닌가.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리브가가 야곱을 위로하고 그에게 멈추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13절에 보니까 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너의 저주는 내 귀로 돌리리니 내 말만 따르고 가서 가져오라. 만약 너에게 저주가 임한다면 그 저주는 내가 다 받겠다. 그러니 걱정하지 말고 내가 너를 도와줄 테니 빨리 내 말을 따라 지금 염소 새끼 두 마리를 빨리 가지고 와서 속히 별미를 만들어 아버지를 대접하고 네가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일을 이루어야 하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은 야곱이 축복을 받는 모든 과정은 야곱 개인의 선택과 계획에 의해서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어머니 리브가가 옆에서 힘껏 도왔기 때문에 이 모든 일들이 가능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야곱이 축복을 얻게 되는 이 모든 과정 이후에 그들의 가문을 이 이삭과 그리고 이 야곱과 리브가를 책망하시거나 이들에게 재앙을 내리시지 않습니다. 어찌 아비를 속이고 너희가 거짓을 행할 수 있느냐, 그렇게 하나님께서 책망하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야곱과 리브가가 하고 있는 마음의 중심을 살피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간절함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주신 것입니다. 마가복음 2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의 어느 한 집에 머무르실 때에 그때 말씀을 전하시는 중에 지붕이 뜯겨지고 침상채로 내려 달아 나오는 것을 예수님이 보게 되십니다. 예수님이 보고 있는 그 광경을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보게 되었을 것입니다. 얼마나 기상천외한 일입니까? 천장이 뜯겨지고 천장에서 침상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기가 막힐 노릇 아닙니까? 남의 집 천장을 뜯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침상을 내리고, 그리고 보니까 중풍병 환자가 한 명 있는데 그 사람이 심각한 중풍병을 앓고 있었습니다. 그때 사람들은 저마다 무례하다, 그리고 굉장히 마음속에 비난이 서린 마음을 갖고 있겠지만 그때 예수님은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그 중풍병 환자와 그리고 그를 위해서 돕는 자들을 비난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도리어 그들을 믿음의 눈으로 이 모든 것을 행하셨다고 판단하셨습니다. 마태복음 9장 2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예수님은 그들의 간절함을 보셨습니다. 그것이 곧 믿음이라고 평가하셨습니다. 믿기 때문에 간절할 수 있는 것입니다. 믿지 못하면 간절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칭찬하시는 마음으로 그들을 그 순간 의롭다 하시고 결국은 중풍병 환자를 고쳐주시는 내용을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 가장 먼저 생길 것은 절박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구보다 크게 받고 싶고 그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간절해지는 것입니다. 제가 학창시절에 교회의 한 부흥강사님이 오셨습니다. 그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면서 당부한 것이 있습니다. 말씀 들을 때 세 번 아멘을 하라. 아멘, 아멘, 아멘. 그렇게 화답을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다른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때 사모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속으로 내놓고 크게 하진 못하고 무슨 말씀을 하실 때마다 아멘, 아멘, 아멘 이렇게 받았던 기억이 나고, 그 이후에도 꽤 오랜 시간 그 말씀이 제 안에 사로잡혀 있어서 이 세 번 아멘만 해도 은혜 받는다고 하니까 그 생각 하나를 붙들고 어떤 말씀이 내 안에 이루어지기를 바랄 때는 특별하게 세 번 아멘 하면서 그렇게 간절히 사모했던 시간들이 떠오르게 됩니다. 마태복음 5장 3절에서 예수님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배가 고프고 굶주린 사람의 몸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사모함에 대한 것입니다. 배가 고프고 그리고 간절함이 있으면 음식을 찾듯이 심령이 가난하고 심령이 배고프면 하나님의 은혜를 찾게 되어 있습니다. 심령이 부유한 자는 은혜를 별로 원치 않아요. 왜냐하면 충분하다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심령이 가난한 자는 갈망이 있습니다. 지금 내가 은혜를 받고 은혜를 누리고 있지만 그러면서도 더 큰 은혜를 갈망하게 되지요. 그러니까 더 깊은 하나님의 은혜의 장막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성소를 넘어서 지성소까지 올라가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분의 임재 가운데서 그분을 더 깊이 알기를 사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찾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고 사람들이 떠나가는 교회 안에서도 주의 은혜를 사모하여 더 가까이 주께로 향하는 것입니다. 그 심령에 대해서 시편 42편 1절과 2절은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목마른 사슴이 간절히 그 물을 찾고 헤매이는 것처럼 내 영혼이 주님을 갈망하고 갈망한다고 그렇게 다윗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주님의 얼굴을 배움는 그 시간만을 소망하고 기다리고 있는 다윗의 심령을 이 시편 42편에서는 그대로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오늘 저는 주님의 은혜가 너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 충만히 누리게 하시고 날마다 내 삶에 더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십시오. 이런 간절함이 이 내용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현대 그리스도인들은 만족하는 것, 만족하는 신앙이 참 큽니다. 일주일에 한 번 예배하면 만족하죠. 그러다가 중간에 수예배 한 번 드리면 아유, 이렇게까지 열심히 할 필요가 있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러다가 한번 감동받아서 새벽 예배 나오면 야, 이러다가 오늘 천국 갔다 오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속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이 별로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이 감사와 만족이라는 것을 은혜에다가 적용을 하니까 조금 은혜를 받아도 충분하다, 충분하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깊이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더 많은 것을 사모하고 더 많은 은혜를 갈망하라. 이렇게 성경은 간구하죠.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다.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그 문을 두드리고 간구하면 주님이 마침내 은혜의 보따리를 주시고 응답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지만, 시대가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믿음이 연약해지면 연약할수록 이 은혜를 사모하는 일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기도원은 계속해서 문을 닫아 걸고 있고, 그리고 교회는 계속해서 텅텅 비고 있고, 그리고 우리가 기독교인들 숫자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다면 오늘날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실까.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서 계속해서 주께로 나와 그 은혜를 누리는 자들이 많아져야 되는데, 하나님 충분합니다. 하나님 충분합니다. 아우, 너무 많은 은혜를 주시면 제가 선교사로 갈까봐 두려우니 조금만 은혜를 주십시오. 은혜만 주려고 그러면 헌신하는 것이 두려워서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성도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심방 간다고 하면 심방 오지 않기를 바래요. 심방 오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어야 그것이 사모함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찾아오는 서비스 얼마나 좋습니까? 하나님께서 내 집에 찾아오시는도다. 그 은혜를 사모하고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고 기도의 자리를 사모하고 하나님 안에서 성도 간에 교제하는 걸 사모하고 더욱더 많은 영적인 은혜가 우리에게 놓여져 있는데 어찌 그것들을 사모하지 않고 내 짧은 생각으로 내 뜻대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이삭과 리브가의 모습을 믿음으로 바라보지 않는다면 굉장히 우스운 것입니다. 그깟 축복 기도가 무엇이라고 이렇게 모자가 모여가지고 회의를 하고 이렇게 무슨 특급 작전을 벌이듯이 진행을 한단 말입니까? 그러나 믿음이 있기 때문에 중요한 것입니다. 이 축복 한 번에 야곱의 인생 전체가 달려있기 때문에 이것은 굉장히 큰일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이 축복의 맹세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아버지 이삭에게로 흘러왔고 이제 다음 때로 넘어올 주자를 선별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이 시대뿐만이 아니라 그 당시 그리고 영원히 기억될 하나님의 믿음의 역사를 위해서 야곱과 리브가는 모든 것을 걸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간구하면서 이 일을 이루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이 열망이 있어야겠습니다. 간절함이 있어야겠습니다. 누구보다 가난한 심령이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누리지만 더 많은 은혜를 소원할 수 있는 그 심령으로 주 앞에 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